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한대요, 여러분들. 자, 이런 부등식이 있고 이런 부등식이 있네요. 그렇죠? 일단은 뭐 직선이 그 사이에 있는데 그런 걸 보기 전에 우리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이것부터 성립한지 봅시다. 뭐냐면 얘네 둘이 관계부터 보는 거예요. 그 범위가 무엇인가? 봤더니 두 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고 뭐예요? 어? 이게 뭐가 돼? 모든 실수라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니까 방정식이라면 어떻습니까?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방정식이 대 완전 제곱식은 뭐야, 얘들아? 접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그렇죠? 혹시 이거 이해되십니까, 혹시? 아, 여러분들, 혹시나 해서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차 함수가 있어요. 직선이 있습니다. 접해요. 그럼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고 y는 mx 플러스 n인데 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이렇게 되고 b 마이너스 m의 x c 마이너스 n은 영이 되고 판별식 d가 얼마가 되는 거야? 영이 되는 거지. 그리고 얘네가 뭐가 된다는 거야? 어떤 최고차항계수 a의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중근을 가지면 완전식이 되는, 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것도 알아둬야 돼요. 만약에 이차 함수 두 개가 접해요, 이렇게. 이엑스 제곱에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근데 x는 얼마? a에 접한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 두 개를 그러니까 뭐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땡땡땡 있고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땡땡땡인데 이게 다 넘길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사의 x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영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돼요. 그러니까 접하면 무조건 완전 제곱식 됩니다. 최고차항 계수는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야? 넘어왔으니까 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그런데 얘가 넘어왔더니 이에다가 이렇게 됐다는 게 무슨 말? 아, x는 일에서 뭐야? 접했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완전 제곱식 됐다는 게. 아, 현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현지 이해돼? 무슨 말? 위로 볼록인 녀석이 있고 아래로 볼록인 녀석이 있어. 근데 어디서 접했다?
이렇게 여기 일 콤마 얼마? 일 넣어봐. 얘네 전부 다 사 지납니다. 접했다는 거야. 헉, 그러면 당연히 그 직선은 여기 두 개 공통 접선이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아, 그럼 끝났어 얘들아. 왜? 잘 봐봐. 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는 mx 플러스 n이라는 이 그래프가 뭐예요? 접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디서? 일 콤마 사에서. 그러면 얘네가 넘어갔다고 쳐. m에 얼마가 돼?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사의 마이너스 n은 영이지. 그래 안 그래? 얘가 뭐가 돼야 돼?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 그래 안 그래? 근데 어디서 접해? x는 일을 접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고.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m이 얼마야? m이 일이 되는 거지. 그리고 n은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 돼야 돼. 왜? 전개했을 때 얘가 얼마가 되는가? 일이 되니까. 제곱의 합은 얼마다? 십이다 라는 이 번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